안녕하세요. 배기너TV예요. 오늘은 아주 쉬운데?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정원 만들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자, 부품은 이렇게 준비해주세요. 자, 2, 4, 6, 8. 8 곱하기 8 플레이트에 2 곱하기 4 플레이트 두 개를, 아니, 세 개를 붙여줍니다. 자, 여기 하나, 여기 둘. 자, 이런 모양이 됐죠? 이런 다음에, 자, 나무를 이곳에다가, 이런 나무가 없으면 직접 나무를 만드셔도 돼요. 아니면 이런 브릭을 여기에 끼우셔도 돼요. 저는 이 브릭을 선택하겠습니다. 자, 나무를 만들고 분수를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렇게 변기 형태의 브릭에 1 곱하기 1 원기둥 모양의 투명 브릭을 붙여주세요. 그런 다음에 나무 옆에다가 끼워주시고 꽃을 만들어야겠죠? 자, 꽃 부품 3개를 풀에 붙여줍니다. 자, 이 가운데에 있는 구멍으로 이 안에 있는 봉에 끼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짙은 갈색의 이 브릭에 꽂아주시고 하나 더 끼우시면 꽃밭이 완성됐죠? 제가요, 토끼가 있으니까 당근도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당근이 밖으로 나와 있는 형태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자, 당근 꼭지 부분에 끼우는 이 브릭과 구멍이 뚫린 브릭 혹은 초록색 꽃잎이어도 괜찮아요. 아무거나 안에 무언가를 끼울 수 있으면 이렇게 끼워서 얹어줍니다. 아니, 끼워줍니다. 가운데 부분에 끼워주세요. 하나 더. 하나 더. 하나 더. 토끼를 끼워줄 거예요. 토끼가 없으면 다람쥐나 사람을 놔도 멋질 것 같습니다. 자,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안녕!